이천십육 년식 이천십오 년 등록 티볼리입니다. 전국 최저가에 팔았습니다. 차 상태 아주 좋습니다. 사고는 좀 있는데 굳이 중고차를 상태만 괜찮으면 가격 비싸게 주고 무사고 차량을 살 수가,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 없고요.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내비에 블랙박스에 크루즈 컨트롤, 스마트키 다 들어가 있고요. 타이어 상태 좋고요. 차 색깔 이쁘고요. 외관 깨끗하고요. 이런 차를 사셔야지 굳이 비싼 차 돈 무사고라고 주행거리 짧다고 돈 많이 주고 살 필요 없습니다. 미세누유 하나 없는 아주 완벽한 차입니다. 다 가격도 만족스럽고요. 시운전 다 해봤습니다. 아주 깨끗합니다, 차. 자, 뒤도 그렇고, 자, 블랙박스도 돼 있고, 그레이 계통의 가죽 시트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네비게이션도 있고, 측면에 에어백도 있고요. 이씨엠 미러 하이패스 있고, 십삼만 정도 뛰었습니다. 십오, 십육 년식에 십삼만이면 그냥 뭐
야, 금요일인데 또 그리고 요새 사실은 날은 춥지만 맑은 날이잖아요.
적게 뛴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너무 많이 뛴 것도 아닙니다. 측면 에어백도 있고요.
미세먼지 조금 있지만 맑은 날인 것 같은데 공오사칠 님 정말 행복한 소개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
네. 그리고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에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깔끔하고요.
자, 이제 오늘의 가요광장 소개해드릴게요. 삼, 사 부는요, 가광 가족들의 고민, 논쟁 싹 다 해결해드리는 가요광장의 목요일인데 소개나 수현 씨와 함께하는 준비되어 있습니다.
에어컨,
많이 많이 기대해주시고요. 일, 이 부는 가광
에어컨도 잘 나옵니다.
있어요. 오늘 게임센터 게임이라고 합니다. 제가 지금 시에서 많은 파티인데 과연 오늘 공동봉 파티일지 땡파티일지.
자, 됐습니다. 자, 스마트 키를 딱 당기고, 자, 작동도 잘하고요. 중고차는 일팔구구 칠사사오 전국 어디든 딜리버리가 가능하고요. 사고 팔 때 인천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을 찾아주십시오. 일구팔팔, 일팔구구 칠사사오 저희 전화번호는 일팔구구 칠사사오입니다. 감사합니다.